Hey guys, it's Little Miss Ella. 안녕 친구들, Little Miss Ella예요. 오늘 우리 언니 생일이어서 오늘은 Funfetti, Funfetti, 어, Rainbow Explosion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필요한 재료들은 Funfetti 박스 두 개, 여기, 그리고 컵, 원 컵 오일, 두 컵 물 하고 여섯 개 계란들. 시작해볼까요? Go go! 이제 재료들을 다 넣을 거예요.
먼저 계란 여섯 개,
계란 여섯 개. 어, 하얀 거랑 같이.
흰자 노른자 같이.
흰자, 흰자도. 그리고 물 두 컵. 나오는데 어떡하지?
괜찮아요. 먼저 저어볼까요?
물 먼저 저보고
음, 음.
이제 오일 한 컵을 넣을게요. 케이크, 케이크 재료들은 다 여기 mix돼 있었고,
mix를 했고
mix를 했고, 그리고 오븐
삼백오십 도에
삼백오십 도에 예열을 하고 있어요.
예열.
그래서 이 케이크 재료들을 이 팬들에 넣을 거예요. 근데 그거 하기 전에는 꼭 이 non-stick 스프레이를 꼭 발라주세요.
스프레이
지금 비킬게요. 그래서 음, 처음으로 쓰보는 건데 뭐
골고루 뿌려주세요.
어-oh. 어른이 꼭 스프레이 할 때 도와주라고 그래요. 와, 이거 냄새 진짜 나쁘다. 이제 이거를 와우! 이제 이거를 케이크 팬을 다 이렇게 나눠서 이제 food coloring 시작이 됐어요. 나는 yellow, 네,
Food coloring으로 rainbow 케이크 mix를 만들어 볼 거예요.
yeah.
어, 먼저 옐, 엘라가 yellow pick, 오케이.
Yellow는 여기죠.
넣어보세요. You gotta mix it?
섞어볼까요?
Yes.
이제 색깔을 다 이렇게 섞어봤어요. 이거는 보라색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잘 안, 이쁘게 안 나와서 그냥 이렇게 나왔어요. 이제 오븐에 넣을까요? Let's go go! 케이크 오븐에서 구워주는 동안 <laughs> 캔, explosion 캔디를 bowl 안에 섞어볼 거예요. 우리는 요,
아, 케이크 안에 들어가는 캔디 mix죠?
그쵸.
음.
이렇게 열을 때 케이크 사탕이 바바바박 나올 거예요. 멋있겠죠? 그, 그리고 이게 엠 앤 엠 Sprinkles thirty flavor Jelly Bean, Jolly Rancher Bites, 그리고 미니 Starburst하고 Skittles! 이거를 아 이거를 Jolly Rancher 아니, 아니 Jelly Bean을 조금 섞어볼게요. 이런 맛들. 케이크 이제 오븐에서 나왔어요. 이렇게. 이제 먼저 이 구멍을 뚫을게요. 여기.
어, 가운데 잘 맞춰서.
이제 frosting 할 차례예요. 먼저는 여기 이렇게 링을 하나 frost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오케이.
오케이. 조금 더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요. Frosting.
이만큼 되겠지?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이제 이걸. 오!
Blue.
이제
조금 더 많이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넣으면 잘 붙여져요.
네.
뚜루루뚜. 됐겠다.
이제 frosting을 다 해서 이제 제일 중요한 파트예요. 사탕을 넣는 거예요. 우리 구멍 안에 구멍 안에 넣을 거.
구멍.
Frosting이 조금 나오는데 괜찮아, 그치? 이제 사탕을 살살. 와, 너무 멋있다. 와, 진짜 예뻐요. 안에 봤어요? 그냥 색깔이 펄펄 나와.
Perfect.
냉장고에서 이제 케이크를 뺐어요. 이제 버터크림이랑 한 번 더 발라볼 거여서 그 다음에 sprinkle을
붙일 거예요.
붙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금 버터크림을 이만큼은 어, 여기 사이 이런 데는 이렇게 한 번 더 묻혀주세요.
엄마 도와줄까요?
아니요.
Sure. Ooh, that looks good, Ella.
야.
Good job.
내가 잘했지. Up, up,
Very good.
up, up.
이제 여기다 sprinkle을 발라볼게요.
해봐도 돼요?
기다리세요.
Wow. 아, 이거 봐봐요. 밑에.
자, 엘라가 위에다 뿌려보세요.
헤이.
네, I think that's good enough.
난리가 나. 조금만. 와!
Ooh, that looks great.
Mommy, did you see the floor?
Yes.
다 완성됐습니다. 맛있죠?
음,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
근데 진짜 자르고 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캔디가 나왔어요. 자를 때. 음, 맛있어. 사탕이랑 조금.
사탕이랑 같이 먹어봐.
어, 어, 딱딱해.
사탕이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어서 그래.
이빨 빠질 것 같다. 이빨 하나 더 빠질 거나? 오늘 케이크를 만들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친구들도 꼭 집에서 꼭 먹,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까먹지 마, 까먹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